선생님 안녕하세요.
李教授您好。
네, 오늘은 井底之蛙의 유의어를 같이 배워볼 예정입니다. 어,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읽어주실까요?
一孔之见。
어, 一孔之见,一孔之见이라고 하면 무슨 뜻이에요, 선생님?
네, 보시다시피 一는 그数量词孔 구멍이라는 뜻입니다. 之见之虚词见 보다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그 작은 구멍을 통해서 세상을 보는 뜻입니다.
아, 아주 작은 구멍으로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식견이 좁다 뭐 이런 뜻이 되겠네요.
네, 맞습니다.
음, 네. 우물 안의 개구리랑 정확하게 같은 상황에서 맥락상에서 쓸 수 있겠는데요. 예문 한번 읽어주실까요?
以上所说是我个人的一孔之见，仅给大家参考。
네, 以上所说是 하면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것은 我个人的一孔之见, 제 개인적인 아주 작은 견해입니다. 개인적인 견해니까 仅给大家参考, 여러분께 참고하시라고 그냥 말씀드립니다. 라고 쓸 수 있겠네요. 네, 예문 다시 한번 읽어주시죠.
以上所说是我个人的一孔之见，仅给大家参考。
네, 여러분 연습 많이 해서 입에 익도록 해주세요. 再见。
再见。